건강한 수명을 위해 서울대학교 바이오비온과 서울대학교 연구진이 공동 개발하여 정밀하게 설계한 뼈 건강 프로젝트. 이천이십일 년 홈쇼핑 유일 흡수율 높은 수용성 액상형 인지질 칼슘 고업 액상칼슘 삼백오십. 고업 액상칼슘이 특별한 이유는? 첫째, 칼슘을 작게 더 작게 마이크로 사이즈로 구현. 둘째, 물에 잘 녹는 친수성 레시틴 코팅으로 감싸고 인지질 코팅된 마이크로 칼슘으로 흡수율 높은 수용성 액상형 완성. 일명 인지질 칼슘, 고업 액상 칼슘. 칼슘 삼백오십 밀리그램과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 함유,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퍼멘텀 케이비엘 삼백칠십오, 플락토 올리고당까지 부원료 육 종을 한 포에 빠짐없이 똑똑하게 챙기는 가족 액상 칼슘. 성장기 어린이부터 여성 뼈 건강까지 과일 요구르트 맛으로 물 없이 마시는 데일리 칼슘 한 포. 고업 액상칼슘 삼백오십.